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시간으로 코인 정보 드리고 있는 천대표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시고요. 실시간으로 보다 빠른 코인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오늘 추천드릴 코인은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오늘 고가는 2185원이고요. 저가는 2060원입니다. 지금 시간 2095원으로 마이너스 2% 정도 조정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가파른 상승을 보였다가 212평 지지받으면서 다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에서 조정 구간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지금 고점에서 쌍봉을 그렸는데 주식으로 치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하락입니다. 근데 그건 너무 교과서적이고요. 교과서적으로 간다면 누구나 돈을 벌었겠죠. 네, 쌍봉이기는 하지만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진 것도 아니고요. 매도할 때 매도했던 이 거래량이 미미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20일 이평선 지지 받으면서 반등이 나올 거라고 보는데 이 20일 이평선을 한번 빼고 올라갈 수도 있겠습니다. 니어 시총이요 2조로 꽤나 무거운 편인데 지금 솔라나를 보시면 굉장히 잘 가고 있죠. 지금 저점 대비해서 거의 300% 가까이 오른 상황입니다. 솔라나는요 지금 시총이 30조 원이에요. 이렇게 무거운데도 잘 가고 있는 이유가 지금 비트코인요. 이 현물 etf 기대감으로 기관에서도 매수에 나서면서 5천만원 진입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지금은 5천만원 터치하고 약간의 조정인데 그 이유는 지금 캔들과 이평선의 간격이 너무 넓어요 캔들과 이평선이 같이 모아져야지 안정적인 차트라고 볼수 있는데 지금은 캔들과 이평 이평과이평 2편 간의 간격이 너무 넓습니다. 이제 곧 간격이 좁혀지면서 내년 금리 인하, 비트코인 반감기와 맞물려서 현물 ETF 승인 기대감으로 다시 한번 불장이 올 건데요. 이때 여러분들은 알트코인들로 꾸준하게 수익을 챙기셔야 하겠습니다. 지금 알트코인들이 옥석가리기 형태로 선별적으로 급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장기로 보면 모든 알트코인들과 비트코인이 우상향 하겠지만은 중요한 건 기간과 시간입니다. 빠르게 오를 수 있는 코인 들어가서 수익을 챙기고 그 수익금으로 다시 급등할 코인 들어가서 수익 챙기고 이렇게 회전율이 빨라야 여러분들의 시드와 투자금이 큰 폭으로 빨리빨리 오르거든요. 니어 주봉을 보게 되면 이제 바닥에서 거의 시작 단계입니다. 지금 3천 원 구간까지는 매물이 없기 때문에 이 쌍봉을 돌파하게 되면 3천 원까지 50% 급등 수익 바로 가능하겠고요. 지금 들어가도 크게 물리는 자리는 아닙니다. 지금 고점에서 위험하게 움직이고 있는 알트코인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해야 하게. 저희가 지금 매집했던 코인들이 거의 다 올라서 1차적으로 수익 받는데 지금 그 수익금들 다시 비중 늘리러 매매 타점 보고 있습니다 네, 같이 매매 동참하실 분들은 위 번호 010-819-203321로 숫자 7번과 함께 니어라고 보내주시면 매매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니어라고 같이 보내주시면 네, 니어 프로토콜과 관련된 속보나 공시들 그리고 매수 타점 나오면 문자 드리도록 하겠고요 저희가 팀으로 코인들을 분석하고 있는 저희가 분석한 이 니어 프로토콜 이 향후 대응 자료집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요. 세력의 예상되는 매집 단가와 세력들의 시나리오, 거기에 따른 매수, 매도, 대응 전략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그리고 저희가 매집하고 있던, 매집했었던 그런 코인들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깐요. 문자 0 1 0 8 1 0 3 3 2 1로 숫자 7번과 함께 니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코인들 저희가 같이 매매하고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말 나온 김에 아크 한번 볼까요? 9월 8일 500원 이하 매수에 나가시라고 말씀드렸고 1차, 2차, 3차 목표가까지 드렸습니다. 자 매수 금액 얼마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차트를 보면 9월 8일에 500원 이하에서 매수에 나가시라고 말씀드렸고 1차 목표가 600원, 650원 7 0원 지금은 더 가는 모습이기는 한데 미련 없이 다음 후속 코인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일주일 만에 푸근하게 목표가까지 도달하는 모습입니다 자기가 물린 코인이 있어서 자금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자기가 보유하신 코인이나 물리신 코인들 평단 비중 알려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대응 전략짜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주세요 상담할 때 일절 상담비나 회비 비용 드는 부분은 없고 저의 답변과 상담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의 채널 성장할 수 있게 채널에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아무리 이렇게 영상을 찍어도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이 역시 상승할 코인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하루에 한 코인 내지 두 코인 정도 매일 같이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은 최소 10% 정도로 움직일 수 있는 최대한도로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코인들로 그날 그날 수급이 몰리거나 자금이 들어오는 그런 코인들로 보고 있고 나는 빠른 거. 잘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빠른 시일 내로 슈팅 나올 수 있는 이런 아크 코인처럼 여러분들 스타일 맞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코인 같이 매매하고 있는데 모자이크 없이 정보가 궁금하다고 하시면 문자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는 선착순으로 받고 있고요. 제이 개인 번호로 문자가 많이 오기 때문에 바로 답장이 없으셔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문자들 다 드립니다. 간혹 누락이 될수 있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도 문자 주시면 그만큼 빨리 받아볼 수 있겠죠? 자, 확인하는 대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은 선착순이기는 해도 구독자님들이 문자 보내주신게 감사해서 웬만하면 수급이 꼭 보이지 않는 이상 다 공유해 드리고는 있는데 간혹 너무 많은 문자가 올 때가 있어요. 그때는 수급이 꼬일 것 같으면 다음 후속 코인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달라 말씀드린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할 때다 음봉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시황 브리핑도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시라 말씀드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하루에 한두 코인은 올라가니까 단타 드릴 때도 있고. 짧게 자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매매를 해 보니까요 전업으로 트레이딩 하는 거 아니면 매직코인 같이 들어가서 크게 크게 먹는 게 마음도 편하고 하기도 쉽고 수익이 났을 때 시드머니가 크게 바뀔 수 있습니다 정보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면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강요 아니에요 저희는 투자자님들, 구독자님들 손실이 안타깝고 같이 벌어서 같이 윈윈하고 싶기 때문에 공유해드리는 겁니다. 자, 이 모든 정보들이, 이 모든 수익들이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금전 요구, 회비 요구 절대 없습니다. 위 번호로요, 숫자 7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돈 벌기에는 그렇게 흔치 않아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해드려야겠네요. 지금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이렇게 적었던 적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 거의 없었습니다. 보세요. 그래서 지금은 뭐냐? 쉬어가는 단계고요. 동시에 응축의 단계입니다. 잔뜩 웅크린 개구리가 멀리 뛸수 있듯이요. 온체인 지표상으로 봤을 때도 고래들이 이 시기를 통해 코인들을 줍줍하고 쓸어 담고 있습니다. 변동성과 유동성이 현저히 낮아진 시기인데 이 시기에 우리가 기회를 잘 잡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회에 우리는 어떤 코인을 어떻게 매매해야 할까요? 매집 중인 코인들입니다. 매매 중인. 코인들이에요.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과 함께 매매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 매집 중이기 때문에. 궁금하시거나 같이 매매에 동참하고 싶은 분들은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매매하는 코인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매매 터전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겨주세요. 자, 인생의 기회는 몇번 없습니다. 그 중에 하나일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어떤 분들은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란 생각도 들고요. 계좌를 보면 마음이 아프고 내가 이 손실을 감당할 수 있을까. 많은 생각들과 고민들을 하면서 달려가고 있을 겁니다. 저도 그런 시간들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 과정의 끝에 놀라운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런 아름다운 일들이 있으시기를 저는 늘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에게 문자 주셔서 도움 받으세요. 도움 받고, 수익나는 그런 멋진 일들이 여러분들 매매에 여러분들 계좌에 있을 줄로 믿습니다. 좋은 기회가 될수 있는 이 시기에 저희가 도움이 되어 드릴게요. 우리가 과감하게 무언가를 시작할 때에는 무언가를 과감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문자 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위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선착순으로 저희가 지금 매집하고 있는 코인들과 매매 타점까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늦고 마감하면 후속 코인 발굴해낼 때까지 기다려야 하시니까 문자 빠르게 남겨주시고 정보 받고 소액으로 사봤는데 수익이 났다. 그럼 그때 본격적으로 따라하시면 되시고, 단톡방 만들어지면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또 같이 매매해 나가면 됩니다. 예, 서로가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구독자님들, 투자자님들, 다음에는 좀더 좋은 소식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